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안녕하세요. 이승훈 부동산 연구소 이승훈 소장입니다. 저희 이승훈 소장의 부동산 콕톡, 이승훈 부동산 콕톡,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8월 29일자죠. 8월 29일자 기사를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시면 주택시장 매물 감소, 부추기는 임대주택 등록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보시면요. 임대주택 등록은 정부에서 계속적으로 추진을 하길 원하죠. 왜냐하면 임대주택 등록을 하게 되면 전월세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전월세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공급량을 늘려줘야 되는데 지금 그 공급에 대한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될 LH라든가 이런 곳에서 어떤 자금 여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실제로 그 수요만큼 공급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민간에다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고, 하지만 민간에서는 그냥 자유스럽게 납두게 되면 임대주택 등록을 하질 않죠. 왜냐하면 세원 같은 게 다 노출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임대주택 등록에 대해서 각종 인센티브를 부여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취득세, 신축에 관해서 취득세에 대한 85% 감면이나 100% 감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보시는 것처럼 재산세에서 50%, 100% 감면, 이거는 전용 면적 기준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40제곱 미만이냐, 60이냐, 85 미만에 따라서 100%, 50%, 25% 이런 식으로 감면을 해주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천만 원 이하, 연소득이 2천만 원 이하라면 건보료가 감면되고, 이러한 어떤 혜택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임대주택 등록을 유도를 많이 해서 실제로 최근 반기별 신규 주택 등록 추이를, 주택임대사업 등록 추이를 보게 되면 17년도 상반기에가 6만 2천 호였는데 불과 이제 1년이 지난 시점에서 10만 호 이상 거의 3배 가까이 는 수치를 보이고 있죠. 이 등록수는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각종 혜택이 있고 또 정부에서 아직 확정짓진 않았지만 임대주택에 대한 의무화 얘기까지 나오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어떤 혜택 같은 것들이 사라지고 안 하게 되면 페널티가 되는 상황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하는 사람한테 인센티브를 주는 거지만 이렇게 변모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 왜 임대주택 등록제 역설이냐 하게 되면 이거예요. 주택시장의 매물이 감소합니다. 왜냐? 주택임대사업을 등록을 하게 되면요, 8년 동안은 팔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사람 한번 읽어볼게요. 기사에서 내가 3주택 보유자인데 팔 수 있는 집이 하나도 없다. 왜? 지금 집은 살고 있고 하나는 재개발 분양권인데 전매금지에 묶여있고 못 팔죠. 둘 다. 사는 집도 못 팔고 전매금지 된 것도 당연히 못 팔고요. 세를 주던 소형 아파트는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 8년 동안 의무 임대를 놔야 되니까 또 팔 수가 없다. 아무도 못 파는 겁니다. 그래서 3주택을 가진 사람들조차 지금 시장에 매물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요. 하물며 1주택자, 2주택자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시장에 매물이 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시장에 매물이 나오질 않으니까 살려는 사람은 많고 공급량이 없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당연한 현상이 되는 거고, 이에 대해서 정부가 공급이 부족하다구나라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 엊그저께 발표한 게 보게 되면 여전히 공급이 부족하다는 내용은 없어요. 그죠? 네, 그런 부분, 그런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집값은 또 계속 올라가지 않느냐. 그렇다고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이거를 혜택을 줄인다거나 이럴 수도 없는 입장이죠. 왜냐하면 전월세도 안정화시키는 게 정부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문제들, 주택임대사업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매물이 안 나오는 현상들이 가중될 것이고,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점점 서울의 집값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임대주택 사업을 등록하게 되면 여러 가지 해제 혜택이 있는데, 그래서 일단 8년 임대주택 등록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18년도 4월 이후에 바뀐 제도입니다. 3월까지는 5년 임대주택만 하셔도, 5년 임대주택만 하셔도 여러 가지 혜택을 다 받을 수 있었습니다. 종부세 합산 배제라든가 양도세 중과 배제라든가. 그런데 이제 18년도 4월 달부터 장기 보유 임대주택을 유도를 하기 위해서 법을 바꿨어요. 그래서 5년짜리 임대사업이 없는 것이 아니라 8년짜리 장기 임대주택으로 해야 됩니다. 현행법상으로는. 이렇게 되니까 연간 임대료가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안 좋은 거는 여러 가지 혜택 받는 거, 양도세 지금 2주택 이상이게 되면은 중과세인데 그걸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8년을 보유하게 되면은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70%를 받게 됩니다. 그럼 내가 1억을 벌었다고 한다면은 실제로는 3천만 원만 번 걸로 계산해서 세금을 납부한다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어떤 세후 수익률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혜택을 받는 반면 8년 동안의 연간 임대료 상승률이 5%로 제한이 됩니다. 연 5%로 제한이 됩니다. 이게 좀 헷갈리는데요. 연간 5%니까 전세 같은 경우는 2년 보통 우리가 하잖아요, 관례적으로. 그럼 2년이게 되면은 연간 5%니까 2년이니까 10% 올려도 되느냐? 이건 아닙니다. 한 번 올릴 때 5%를 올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임차인이 바뀌게 되면은 다시 시세대로 올려도 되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냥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사람은 사람이 어떻게 바뀌던 말건 연간 5%, 그러니까 만약에 1년 만에 나가더라도 5% 올릴 수 있고요. 2년 꽉 채우고 나가더라도 5%가 올릴 수 있는 한도고요. 사람이 바뀌어도 5%가 올릴 수 있는 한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8년 동안 임대를 해주면 정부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인 전월세가 시장에다가 공급이 되겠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런 그런 걸로 인해서 사회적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민간 임대사업자들한테 혜택을 주겠다고 해서 각종 인센티브를 좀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등록된 임대주택이 늘어나게 되면 정부는 돈을 들이지 않고도, 그죠? 돈을 들이지 않기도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한 준공공 임대주택을 확보하는 효과가 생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단 부작용이 지금 어떻게 나타나고 있다? 매물이 안 나오니까, 매도할 물량이 안 나오게 되니까 지금 가격은 상당히 상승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어려운 얘기는 아니었죠. 나중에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내용을 그거는 별도의 강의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 그걸 참고해갖고 제가 강의로 올려드릴게요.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보통 저는 영상을 10분 내로 끝내려고 하는데 한 3분밖에 안 남았네요. 8.27 대책 서울에 집 넘쳐난다고 고집인지 맥 잘못 짚은 건지. 8.27 대책이라면 이제 엊그저께 나온 대책인데 별거 없습니다. 일단 투기지역 지정하고 일부 지역의 투기과열지구나 조정지역으로 지정한 거 외에는 없는데, 이게 왜 잘못된 거냐면 한번 그 기사부터 먼저 읽어볼게요. 집값 과열이 심화되자 규제지역 추가 지정에 나섰다. 그런데 서울의 경우에는 공급이 부족하던 전문가 진단과는 달리 공급량은 충분하다는 정부의 입장은 변함이 없어 혼돈을 빚고 있다. 이렇게 지금 인터뷰를 했거든요. 예, 공급량은 여전히 충분하다고 생각을 한답니다. 정말 고집이 대단합니다. 공급이 부족해서 분명히 집값이 오르고 있는 게 맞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어디가 됐냐면은 투기지역으로 지정된 것은 기존의 투기과열지구, 서울은 전체가 투기과열지구였기 때문에 투기지역으로 새롭게 지정된 곳은 종로구랑 중구랑 동대문구, 동작구가 됐습니다. 광진구가 지금 빠져 있고요. 그 강변 쪽에 있는 것들은요. 나머지 구에 대해서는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던 걸 인정을 합니다. 예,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제 분당이 빠졌거든요. 분당 같은 경우가 지금 빠졌다라는 게 좀 특이한 점이고, 투기과열지구는 이제 광명시, 광명 뭐 난리 났었죠. 하남도 마찬가지였고요. 광명, 하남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됐고, 조정대상 지역은 구리시와 안양시 중에서는 동안구 쪽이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다음 광교 택지개발지구 등이 추가 지정됐다. 그런데 이제 뭐 투기지역 지정된 것들, 뭐 여러분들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이 어떤 이제 제재를 받는지까지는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시겠지만, 뭐 그걸 지금 알려드린 시간은 아니고, 투기과열지구에서 투기지역으로 변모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뭐 세대당 대출을 한 건 받을 수 있는 것이 뭐 개인당 대출을 한 건 받을 수 있는 걸로 바뀐다거나 요런 정도의 내용이 추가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집값의 상승은요, 지금 엄청나게 집값 자체는 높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구입을 하냐면은 전세를 안고 구입하는 것들이 많죠. 갭 투자 같은 것들이 많단 말이다. 그 전세자금 대출 같은 걸 받아서 이제 활용을 한다거나 이런 식의 갭 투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집값, 서울의 집값 평균 한 8, 9억 하는데 그걸 현금 들고 대출도 잘 안 나오는데 30% 40% 나오는데 나머지 5, 6억 갖고 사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어떻게 구입하는 거냐면 전세에 있는 걸 안고, 전세 비율은 거의 70% 가까이 되니까 전세를 안고 하게 되면 30%의 내 돈으로 대출을 활용하지 않고 구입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된다 그러면 대출을 좀 더 규제한다는 내용인데 실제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가격 상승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게 일단 문제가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향후 5년간 주택 수요 대비 공급량은, 여기도 볼게요 한번. 국토부 관계자는요, 개발계획 발표에 따른 유동자 유입이 집값 상승을 불러일으켰다. 결국은 수요 측면에서 불러일으켰다라는 거고, 집값이. 현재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지역은 주택 공급량이 충분하답니다. 그리고 이게 문제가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아니에요. 서울과 수도권은 별도로 분리를 해야 됩니다. 서울과 수도권은 분리를 해줘야 되고요. 수도권 지역의 일부 지역은 주택 공급량이 충분한 걸 넘어서 너무 과잉인 거예요. 그건 인정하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주택이 굉장히 부족한 거죠. 이걸 하나에 묶어서 해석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시각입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규제로 매물이 줄어들어 집값이 올랐다고 하는데, 예, 맞거든요. 근데 그것보단 투기 수요가 줄어들어 긍정적 측면이 있답니다. 투기 수요가 줄었다면 가격이 떨어져야죠. 그죠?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 투기 수요가 일부 줄은 것보다 공급에 대한 부족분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했으면은 이거는 정책에 대해서 성공적이라고 자평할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지금 그렇게 변명 아닌 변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5년간 주택, 국토부에 따르면 향후 5년간 주택 수요 대비 공급량은 42,000호, 서울은 17,000호나 초과하는 상황이랍니다. 굉장히 낙관적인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데 기사에서도 정확히 지적을 합니다. 이거는 과거에 서울의 주택 공급이 부족했던 부분이 반영되지 않았었던 거죠. 자, 매년 일정한 수요는 있죠. 그 수요보다 더 많이 공급했을 수는 있습니다. 예, 최근에 부동산 경기가 워낙 좋았었기 때문에. 그러나 2000 우리가 8년도 9년도에 글로벌 금융위기 서브프라임 모기지를 맞고 그 이후 동안 한 5, 6년 동안은 공급이 됐을까요? 공급이 잘 안 됐죠. 왜냐하면 그때는 아무도 집을 안 샀잖아요. 지었다면 미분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대한 공급은 한 5, 6년 동안 거의 없었단 말입니다. 그쵸? 그런데 수요가 없나요? 그렇지 않아요. 뭐 신혼부부들도 뭐 결혼을 5년 미룹니까? 그렇지 않아요. 결혼하고 그게 뭐가 됐든 전세든 매매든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일정한 수요는 있는데 공급이 수년 동안 되지 않았던 거죠. 근데 단순히 수치가 올해 수요와 올해의 공급량 봤을 때 조금 더 높다고 해서 그게 집값이 잡힐 것이냐 초과하냐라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부족했었던 공급을 일부 채워준 것 정도밖에 안 되는 거고 여전히 공급이 부족하다고 인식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런 식의 답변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집은 상당히 부족한데 정부에서 그런 판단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좀 다른 시각에서 해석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투기지역 지정된 곳이 종로구, 중구, 동대문구, 동작구 쪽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이것은 집값을 잡을 수 있는 영향력이 안 들어간다 봅니다. 오히려 투기지역 지정되면은 좋은 지역인다라는 인식이 생기는 거 아시죠? 그러면은 제한을 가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대출 안 해준다. 이건데 어차피 나 대출 안 받고 산다. 전세 안고 산다. 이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얼씨구나 하고 또 더 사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답답합니다. 정부를 막 이렇게 뭐 소위 말하는 이제 뒷담화를 하고 까대고 뭐 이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는 아닌데, 적어도 좀 뭔가를 좀 잘못 짚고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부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또 집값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노력을 해주시는 건 아닌데, 방금 이번에 나왔던 8.27 대책은 투기지역으로 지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집값 잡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의미가 크게 없다라고 보는 것 하나, 그 다음에 공급이 부족하다는 걸 인정을 하고 추가적인 공급량을 계속 늘려주는 건데 여전히 투기 수요가 니네가 잘못했다라고 책임을 회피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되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네, 이따가 추가적으로 또 기사를 나타내도록 하고요. 저는 이승훈 부동산 연구소의 이승훈 소장이었고, 저희 요거 이승훈 소장의 부동산 톡톡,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거기다가 이제 제가 관련된 영상을 또 올리거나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